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오늘은 농협은행 자소서 문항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랜만이죠. 자, 우리가 지금 두 파트로 볼 거예요. 여러분들 임팩트 있게 15분 동안 설명드릴 테니까 만약에 질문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농협은행 자소서 문항분석 기다리는 분들 많을 거란 말이에요. 많은데 뭐 우리가 다 아는 얘기는 그냥 거두절미할게요. 여러분, 우리 한 번의 기회입니다. 이 한 번의 기회를 잡아야 돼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는 생존이들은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작성하면서 나 이거 될까? 나 농협은행 5급인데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그냥 영상 끄고 나가요. 왜냐? 생각 자체가 지금 우리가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돼요, 안 돼? 안 된다는 거예요. 한 번의 기회를 만들기 위해선 글만 잘 쓰면 된다? 안 된다. 마인드부터 우리가 갖춰야 된다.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채용 공고 먼저 볼게요. 여러분 다 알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일반, 디지털, 글로벌, 카드, IT 다 있을 겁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오늘 할 얘기는 여러분들의 채용 분야가 어디든 전혀 상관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지원 자격 저보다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자격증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 농협은행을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CFP를 추천합니다. 왜? 그래도 가장 이 중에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이미 지금 자격증이 없는 친구들 어떻게 해야 돼? 나 못 쓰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자는 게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한다면 CFP를 미리 준비를 할 것을 추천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전형별 절차는 어떻게 돼요? 농협 가장 심플하잖아요. 면접 한 번, 취준생들의 워너비예요. 왜? 한 번의 면접으로 승부가 결정나기 때문에. 이 말을 바꿔서 하면 뭐다? 한 번의 기회를 잘 잡으면 여러분들이 인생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는 그러한 꿈을 갖고 10월 27일 17시까지 꽉 채우지 말고 어떻게? 10월 27일 한 13시까지는 적어도 내자는 거죠. 이 영상은 편집되지 않습니다. 제가 그냥 라이브로 15분 동안 떠들고 그냥 바로 업로드를 해버릴 거예요. 알겠죠? 1번 문항입니다. 농협은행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입행 후 이루고 싶은 목표. 지겹다 지겨워. 면접중대장이 항상 강조하잖아요. 어디 은행 자소서 문항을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야? 지원 동기 입행 후 포부. 그거 안 나왔었는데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만약에 자소서 문항에서 안 물어보더라도 이걸 내가 갖고 있어야지 면접에서 로열티가 있다 없다 생긴다는 거예요. 나왔잖아요. 1번 문항. 지원 동기 입행 후 포부. 지금 또 머리를 긁고 아주 난리를 피울 거라고. 왜? 없으니까. <laughs> 그쵸? 없어. 자, 그러면 없는 이슈들은 여러분들 매십경을 한번 찾아보면서 소스를 좀 받으세요. 매십경을 모르는 친구들은 네이버에 매십경을 검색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원 동기 그리고 2번 고향사랑 기부제, 3번 인재상, 4번 빅블레온상, 5번 추가적 본인 소개. 자, 뭐 크게 어려운 문항 없습니다. 문항의 우선순위를 항상 면접중대장은 강조하잖아요. 근데 이번 농협 자소서는요, 우선순위가 없어요. 그냥 1, 2, 3, 4번이 제가 봤을 때 똑같이 다 중요해요. 다 뭐다? 로열티를 묻는 문항이다. 그래서 평소에 농업과 농촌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래서 평소에 금융에 대해서 티포인트를 연결을 한 취준생들이 유리할 거라는 거. 이거를 꼭 명심하고, 아, 이번에 나 안 되면 어떡해? 이번에 안 될 수 있지. 우리 사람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발판 삼아서 다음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된다? 미리 이런 것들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 자, 1번 지원동기 입행 포부. 지겹다, 지겨워. 각 은행에서 맨날 나옵니다. 면접중들이 강조하는 네 가지는 뭐예요? 네 가지 뭐야? 경험적, 직무, 산업, 회사 동기. 너무나도 뻔한 이야기입니다. 경험적 지원 동기는 여러분들의 경험을 지원 동기와 엮어서 포장을 이쁘게 해서 경험으로 쓰라는 거예요, 지원 동기. 그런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한 경험 중에 농협은행에 지원하게 되는 그 동기가 얼마나 있겠어요? 그래서 경험적 지원 동기는 한 10%밖에 안 돼요. 대부분 다 이래요. 그런데 가장 좋은 거는 경험적 지원 동기. 그게 진짜 내 지원 동기거든요. 이거를 끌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래야지 면접 때 여러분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면접에서 지금 폭망하는 이유가 뭐다? 그냥 외웠기 때문에. 직무 지원 동기, 산업 지원 동기, 회사 지원 동기 어떻게든 이슈를 꺼내서 만들어서 엮었는데 그 엮은 게 내용의 전달밖에 안 되는 그런 수준인 거야. 그러니까 면접장에서 면접관 분들이 봤을 때 어떻게 돼? 그냥 뭐야, 읽고 있어. 우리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네가 나보다 더 많이 브리핑을 하냐? 그러한 느낌. 알겠죠? 제일 좋은 건 여러분들의 경험을 잘 포장해서 그거를 이슈와 엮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당연히 준비 기간이 필요해요. 근데 지금 자소서를 쓰고 있는 여러분들 준비됐나요? 안 됐잖아. 어쩔 수 없어. 그러면 지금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직무, 산업, 회사 지원 동기 중에 하나를 잡아야 된다는 거지. 직무 동기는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뭐 일반도 지원했고 글로벌도 지원하고 뭐 디지털 지원하고 IT, 카드 다 지원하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 지원하는 직무에 대한 직무 지원 동기를 발판으로 거기에 농협은행을 같이 포장을 시키는 방법이다. 즉, 직무 중심의 농협은행이 뒤로 가는 우선순위가 직무가 좀 더 있어 보이게끔. 아시겠죠? 그러면 뭐 일반을 하는 친구들은 여신과 수신에 대한 얘기, WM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글로벌, 뭐 IT, 카드 각 직무에 따라서 직무 지원 동기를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작성할 수 있는 거고요. 산업 지원 동기 뭐예요?
자, 내가 경험도 없어. 그리고 직무도 약간 좀 애매해. 그러면 우선순위 3순위로 할 수 있는 게 뭐다? 산업. 적어도 금융산업에 내가 관심이 있어 빌리티 하게끔 보여야 된다는 거야. 면접관들에게 항상 강조하잖아요. 뭘 강조해요? 얘들아, 결을 좀 맞춰. 이 결을 맞추는 건 무슨 말이냐면 적어도 내가 금융산업에 관심이 있다는 거를 보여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격증이 있다고 이 결이 맞는 게 절대 아니라고. 착각을 하면 안 돼요. 대외활동을 했다고 해서 내가 금융산업에 결이 맞나? 그게 무조건 아닐 수도 있어. 왜? 자격증을 어떻게 포장했는지, 대외활동을 어떻게 포장했는지에 따라서 그 결이 더 up될 수도 있지만 그냥 자격증에서 끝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자소서가 처음이라고 한다면 금융산업에 있어서만큼은 어느 정도 내 글이 관심이 있게 보이게끔 작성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회사, 농협은행의 이슈를 꺼내어 와서 지원 동기를 만드는 방법, 이렇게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것도 이걸 거야. 여기 소제목을 어떻게 작성해야 돼요? 여기 지금 칸은 두 문단으로 작성해야 돼요. 항상 하는 얘기지만 뭐라 그래? 이런 거 소용없다니까. 이런 구조에 껴맞추지 말라고요. 그런데 처음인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친절하게 떠먹여줍니다. 어떻게? 자, 여러분들 요 정도 700자가 되면요. 소제목 하나에 쭉 써도 됩니다. 요것도 돼요. 그리고 소제목 두 개에 350자씩 지원 동기와 입행 후 포부를 나눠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쓰세요. 정답은 없습니다. 알겠죠? 자, 보시면 제가 지금 경험적 지원 동기, 직무, 산업, 회사 이거를 다 예시를 들지 않은 거는 이 위에 영상들을 몇 개만 참고를 해보세요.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만 여러분들 화시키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똑같은 걸 또다시 설명하면 여러분도 시간이 없고 저도 시간이 없기 때문에 효율이 안 생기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고 질문 있는 거 어떻게 한다? 남긴다. 댓글 남겨라. 아니면 생존 취업 카카오톡으로 남겨도 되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입행 후 포부예요. 자, 지원 동기 여러분들 입행 후 포부 두 개잖아요. 근데 입행 후 포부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것을 좀 구체화하는 지문이라고요. 근데 여기에서 많은 실수들을 하는 게 뭐다? 나의 과거 경험들을 아직까지 여기 지원 동기에 많이 적고 있어. 왜 적는 거야 도대체? 항상 이 얘기하죠. 여러분들 이것만 알아도 자소서의 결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과거에서 살았고 현재를 살고 있고 미래를 살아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원동기 입사 포부를 적을 때 여러분들의 관점이 중요해요. 어떻게? 여러분들은 자꾸 과거의 경험으로만 쓴단 말이야. 왜? 과거에 대해 경험에서 뭐가 한 활동들을 여기에다 엮으려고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생각이 어떻게 돼? 자꾸 과거의 경험들로만 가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 결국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내가 미래에 무엇을 하겠다는 그러한 방향 설정을 갖고 면접장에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농협은행뿐만이 아니라 시중은행 전부 그리고 대기업, 공기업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면접 답변은 어떻게 된다? 미래 지향적으로 앞으로 그냥 쭉 뻗어나가야 된다. 그런데 대부분 어떻게 해? 과거, 과거. 저 이런 경험이 있어요. 그냥 경험만 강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 경험에 대한 검증이 들어가는 거다. 계속. 자, 여기서 나왔죠. 입행 후 이루고 싶은 목표가 뭐예요? 저는요, 향후 5년 이내, 뭐 향후 10년 안에 농협은행에서 어떤 걸 어떻게 하고 싶습니다. 어떤 걸 어떻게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냥 예시입니다. 그래서 이 문항은 어떻게 돼요? 앞으로 뻗어나가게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갖고 작성해야 되는데, 그럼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현재 농협은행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뭘 하고 있는지 알아야 되겠죠. 이슈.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조직도라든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라고 했잖아요. 내가 어디를 뭘 미래 하고 싶어. 그럼 미래에 뭘 하려면 현재 뭘 하고 있는지 첫 번째 알면 이거를 활용해서 입사 포부를 쓸 수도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FA5050, 즉 현장 방문이나 현직자 인터뷰를 통해서 현직자들을 통해서 현재 어떠한 과업들을 하는지 그 과업에서 미래에 무엇을 할까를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럼 그걸 통해서 입행 후 이루고 싶은 목표를 작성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너무나 제가 똑같이 반복했기 때문에 이전 영상들을 한 번씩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보세요. 과거 이야기 쓰지 말라는 거예요. 뭐다? 미래지향적. 자, 자소서, 면접 두 개 모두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들 틀에 얽매이지 마세요. 틀에 얽매이는 순간 자소서가 합격이 되더라도 면접장에서 그거를 그냥 달달달달 외워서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경험은, 과거 경험을 쓰는 건 여러분들이 어떠한 활동과 어떠한 행동과 어떠한 생각이 과거에 내가 이렇게 들었다는 거를 근거로 제시하는 것뿐이고요. 자소서든 면접이든 여러분들한테 보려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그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유추하고자 기업들이 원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은 과거에 고착돼 있잖아. 여기에 어떠한 소재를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그 소재에 대한 내용들은 면접중대장 블로그라든가 면접중대장 유튜브 몇 가지만 보더라도 다 알아. 그리고 뭐다? 매십경을 봐요. 소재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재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는 거예요. 즉, 핵심은 뭐예요? 미래지향적인 이야기로 작성을 해주는 게 좋다. 그리고 우리는 뭐만 기억하면 된다? Why not? 이게 무슨 말이야? 오늘 처음 본 친구들은 무슨 말이야? 면접중대장 누구야? 무슨 why not? 이거 기억해요. 알죠? 아는 친구들 알고 why not? 모든 답변에 why가 들어가 있으면 되고요. 그 why에 대한 경험, 나의 경험과 나의 생각들이 여러분들의 자소서에 들어가 있으면 그 자소서는요, 무조건 면접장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억해야 될 거 뭐다? Why not? Why me? 이것만 기억을 해서 작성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1번 문항 끝! 2번 문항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2번 농협은행은 고향사랑 기부제를 주도적으로 추진한 등 농업, 농촌의 실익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대요. 지원자께서 도시와 농촌의 상생을 위해서 입행 후 수행할 방안. 야, 이거 나왔죠. 이거 그냥 T포인트잖아. T포인트 뭐예요? T포인트 몰라. 안 되지. T포인트 뭐예요? Contribution. 결국 여러분들의 기여 포인트를 작성하는 문항입니다. 이 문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경험을 쓰는 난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여기 왜 나의 과거의 경험을 주구장창 그렇게 쓰느냐고. 고향사랑 기부제가 뭐예요? 여기 나왔죠. 고향사랑 기부제 친절하게 제가 여기다 붙여놨죠. 개인이 고향에 기부하고 지자체는 이를 모아서 주민 복리에 사용하는 제도래요. 오, 그런 거구나. 기부자에게 고향사랑 기부에 대한 세액공제까지 해주고요. 답례품까지 혜택을 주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이걸 처음 들은 친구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고향사랑 기부자라는 게 뭐예요? 기부자가 있어. 그럼 기부자가 고향사랑에 대한 기부를 하면 어떻게 돼? 그 사람은 세액 공제, 와, 세금으로 뭔가 혜택을 주네? 그런데 또 답례품도 줘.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농협은행 자소서를 쓰는데 이게 왜 나오는 거야 도대체? 핵심은 이겁니다. 핵심은 이번 문항의 핵심 뭐다? 왜 상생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생각해 봐야 돼요. 지금 대부분 농협은 뭐예요? 농협이 어업인들을 위한 그런 집단이잖아요. 그쵸? 뭘 그래, 뭘 그래. 아니잖아. 아니잖아. 정신 안 차리고 들으면 안 돼, 지금. 농협 뭐라고 그래요? 농업과 농촌을 위한 대부분 타겟이 농업과 농촌인들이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분들과 그 농협이라는 금융기관이 왜 상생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단 한 번이라도 고민을 해보면 좋아요. 그냥 금융의 이야기를 작성하는 게 아니라 농협의 색깔 있잖아요. 여러분들 기업은행 생각하듯이 똑같습니다. 농협의 색깔은 뭐다? 농업과 농촌의 키워드입니다. 그러면 이 키워드들이 왜 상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답을 할 수 있나요? 그 답을 하지 못하고 자소서를 지금 적어간다? 말이 안 됩니다. 그것부터 생각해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우선순위를 알려주는 거예요. 두 번째, 그리고 상생을 하는데 양방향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돼요. 이거는 매십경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했죠. 양방향의 생각을 하라고. 누구? 고객의 관점과 그리고 기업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라고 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농업, 농촌의 관점과 왜 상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농협은행의 관점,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요. 그럼 결국 어떠한 이유로 이렇게 상생을 해야 되는데, 결국 이러한 것들이 내가 은행원으로서 내가 입행 후에 상생하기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를 고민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또 잘못 방향을 설정하면은 그래서 그게 뭔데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거예요. 남들이 다 유튜브에서 알려주고 남들이 다 알려주는 내용들, 여러분들 그 소재가 똑같다고 해서 여러분들 합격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더 이상 소재를 얘기 안 하는 건 뭐다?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찾아야지 면접 때 차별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 똑같이 다 보고 갈 거야? 그거 안 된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관점으로 한번 저는 좀 제발 좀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찾아봤으면. 제가 지금 블로그에 글을 작성해놨는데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전에 1번 문항 같은 경우에 타은행 자소서랑 비슷한 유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참고해 보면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고요. 자, 2번 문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제가 뭐라고 써놨어요? 고향사랑 기부제에 매몰되지 말라고요. 이게 그냥 뭔지 거기에 꽂히지 말라는 거예요. Why? 왜 고향사랑 기부제를 실시했는지, 이것이 농업과 농촌에 어떠한 연계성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키포인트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 문항 또한 로열티 문항이에요, 여러분들. 로열티. 과거의 경험을 나열하라고 어디에도 돼 있지 않아요. 알겠죠? 입행 후 수행할 방안이 뭐다? 포인트야. 입행 후 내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수행할까? 자소서 면접 핵심 2대 요소 뭐라고요? Why나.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가지씩 아니어도 전혀 상관없어, 이런 게 여러분. 뭐 문제 있어요? 두 가지씩 아니더라도 전혀 문제는 없어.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민을 했는지 그거를 느끼고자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관련된 신문도 넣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그래서 매십경을 하라는 이유가 뭐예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확인하라는 거잖아요. 그쵸? 자, 농협은행의 상생금융상품인 고향사랑 기부제 연계상품이 상반기 역대 실적을 달성했다. 그러니까 이런 문항들이 나오는 거라고. 그쵸? 연계상품은 올해 초 취임한 이성용 농협은행장의 첫 역점 사업이래. 역점 사업! 그러니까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다고. 그래서 상품 개발부터 홍보까지 전 과정을 진두지휘하는 등 공들인 상품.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또 아이디어를 물어보는 거라고요. 그리고 우리은행이래. 농협은행에 관심이 있었는지도 물어보는 거라고요. 알겠죠? 이성용 행장 취임 직후인 1월부터 고향사랑 기부제 활성화를 위해서 어떻게 했어? 여러분들 여기 아이디어가 나오잖아. 기부제에게 우대금리를 주는 예적금 상품. 그럼 여러분들도 그러한 우대금리를 주는 예적금 상품이 아니라 펀드를 구성해 보는 거야. 아이디어는 이런 걸 보면서 얻는 거예요. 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응?
ETF 만들어 보는 거야. 실현 가능성 없어도 그냥. 중요한 건 뭐다? Why. 왜 내가 이 상품을 기획했는지, 왜 이것들이 농민과 농협의 이러한 why를 해결해 줄 수 있는지만 설명해 주면 된다고요. 그리고 기부지역 가맹점 사용 시 추가 보액 처분도 적립을 진행해. 그러면 오늘 이거 매십경에서도 했잖아. 오늘 매십경에 뭐가 나왔어요? 다이소 나왔잖아요. 오늘 매십경 모르는 친구들은 빨리 찾아보라고요. 빨리. 알겠죠? 오늘 매십경 찾아서 보라고. 그럼 다이소와 연계해서 추가 포인트를 어떻게 적립할 수 있을까? 야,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아이디어를 여러분들 끄집어내봐야 돼요. 알겠죠? 신문에 다 나와 있잖아요. 우선 예적금 상품인 농협 고향사랑 기부예금과 기부적금이 3개월 만에 1조 돌파했다. 이슈라는 거야. 앞으로도 이걸 할 거기 때문에 또 물어보는 거겠죠. 연계 상품. 연계 상품을 계속 찾을 거잖아요. 농협은행에서는. 그래서 이러한 생각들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금융 자격증이 지금 아무리 많아도 이런 생각이 안 되면 면접장에서 차별하고 안 돼. 잘 생각해봐요. 관심 있어야 된다니까. 그 관심을 보여주는 게 로열티라고요. 여기 지금 나왔잖아요. 짐 고향으로 가는 신규 발급 10만 장 카드. 그러면 이런 상품을 기획해보라고요. 기획해봐. 지금 말도 안 되지만 한번 해보라고. 근데 두 가지가 연계가 돼야 된다고. 왜 농업과 농촌인지, 왜 농협은행인지, 이게 상생이 되게끔 여러분들이 이거를 고민해서 만들어봐야 돼. 이걸 유튜브 보고 만들어요? 남의 걸 보고 해? 그럼 여러분들 생각이 아닌데 아이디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why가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T포인트를 잡아가세요. 그리고 관련된 기사를 또 여기다가 갖다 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농협의 이슈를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 그럼 농협의 이슈 전 잘 모르는데요. 아, 모를 수 있어요. 그쵸? 누구나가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런 친구들은 제가 그래서 기업 분석 자료를 지금 이미 다 만들어 놨잖아요. 많은 기업 분석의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농협에서 지금 이러한 활동들을 하고 있네. 여기에서 내가 어떤 것들을 갖다가 지원 동기라든가 이런 것들에 쓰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이 자료에서 찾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농협은행 기업 분석 자료만 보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잘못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은 뭐 어떻게 돼요? 농협은행 기업 분석 자료를 그냥 달달달달 외워서 면접장에 가서 이 내용을 그냥 브리핑만 해. 아니에요. 여러분들 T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핵심은 농협은행 이번 문화 쉬우면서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농협은행에 대해서 고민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럼 그냥 글쓰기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금융권에 대한 꾸준한 관심을 갖고 있고 매십경을 해왔고 손잡경을 계속해서 해왔어. 그러면 그것들을 농업과 농촌과 연결시키는 그 연결 포인트를 잡는다면 여러분들의 승률은 훨씬 더 올라갈 겁니다. 아무쪼록 2번, 1, 2번 문항 끝! 다음 3번 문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